You could look into my eyes. Under the moonlight.
평범한 여고생으로 기억됐던 그녀.
The serious moonlight.
지금 시선을 사로잡은 그녀처럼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프리미엄 세단 카덴자에 주목하십시오.
Impossible to ignore.
앞으로 시애틀 등 미국 내 모든 스타벅스 매장에서 판매하는 커피에 칼로리가 표기됩니다. 시애틀에 본사를 둔 스타벅스는 오는 이십오일부터 만 천백 개에 이르는 미국 내 모든 매장의 메뉴판에 영양 성분과 함께 칼로리를 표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타벅스의 이 같은 결정은 스무 개 이상의 체인점을 두고 있는 음식점은 반드시 모든 메뉴에 칼로리를 표시해야 한다는 법령 의무 시행에 따른 조치입니다. 이미 자사의 홍보 브로셔나 홈페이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등을 통해 커피의 칼로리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스타벅스의 이번 조치로 소비자들은 보다 쉽게 제품의 칼로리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